쉬는 날에도 저한테 해야 할 일들을 계속 던져주시는데 네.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경남신문 신입 기자 이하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남신문 오십삼 기 신입기자 진휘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남신문 신입기자 장유진입니다.
신문을 이제 사람 주세인데 왜 하필
뭐 사양산업이다 이게 저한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어요. 사실 제가 기자하는 동안 신문이 없어질 것 같진 않아서 그게 중요하다기보단 그냥 제가 좋아서 선택했습니다.
아직도 텍스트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 사회에 던지고 싶은 질문들이 많아서 신문기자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뉴스를 하게 되면 저는 그게 그냥 흘러가 버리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기사로 다 써서 신문에 이렇게 들고 있으면 뭔가 만들어진 것 같다? 그런 느낌이 강해서 썼을 때 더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앞에 수식어가 수습이
설레고 좋은 점도 있지만 어제 기사를 쓰면서 떨리더라고요. 기사를 쓰면서 떨렸던 적은 별로 없는데 이게 실제로 내일 지면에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네.
혹여나 실수할까 봐. 실수해도 돼요. 심할 썼으면 돼요. <laughs> 들어오시자마자 대형 산불 현장, 그리고 뭐 조기 대선.
산불 취재도 사실 속으로 데려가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가, 누가 아무튼 저는 되게 가고 싶었었는데 대선 취재 같은 경우도 후보들 내려온다는 얘기가 어깨 너머로 들리는데 어, 나는 안 불러주시나 주말이어도 불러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아, 진짜로 표정이 좀 안 좋던데. 내가 잘못 봤. 주말에도 안 불러주는 공감을 할 수가 없는데 진정성 있는 발언입니까?
아 그럼요. 근데 이 마음은 진짠데 이 마음이 언제까지 갈지
저는 사실 뭐 처음 입사했을 때 선배님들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뭐 산불 났을 때나 이제 대선 갔을 때 진짜 존경심이 <laughs> 드는 느낌이 컸습니다. 바로바로 기사를 막 십 분에 한 개씩 정도로 빨리 써내시는 모습을 보면서
십 분에 하나씩 못 써낼 거예요. <laughs> 그 현장 중에서 좀 유독 힘든 현장이 있었어요?
어, 저도 산불 취재 현장에서 어떤 일이 생각나는데요. 마을에서 평생을 살던 집을 잃은 주민분들을 만났을 때 그분께서 허탈한 눈빛으로 저희에게 말을 해주실 때 약간 어, 어떤
F예요?
<laughs>
가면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험 없어요.
욕을 들으신 경험이
저는 사실 현장분들이 계속 저의 정치 성향을 알아내기 위해서 질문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상 검증.
네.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 어머니 오늘 너무 화장 잘 되셨다. 아버지 선글라스 너무 멋지시다. 이렇게 딴 말로 계속 돌리고 어떻게든 사상검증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이 부서에 가고 싶다. 한 명씩.
사회부 먼저 가보고 싶습니다. 이슈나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직접 취재하고 기사로 다뤄보고 싶다. 이런 부장님, 정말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저도 사실 사회부에 가고 싶은데 신문사를 준비를 하면서 경남신문 기사를 진짜 많이 읽었었는데 그거 중에서 지금도 제일 기억에 남는 기사가 뭐냐 하면
제 기사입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사회부에 계신 김태영 선배님
다른 선배, 아, 김, 아, 어,
아,
<laughs> 있으신 기사인데 <laughs> 그 창원
아 이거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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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 기사가 창원터널 옆에 있는 긴급제동시설에 잘못 진입하는 차들이 많아서 그 민원 때문에
막아놨었는데 그 막아놓은 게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적하는 기사를 처음에 봤었고, 아, 한 며칠 뒤에 창원시가 그걸 다시 치웠다.
음.
제 기억에는 몇 개월 뒤쯤에 그 제동시설을 이용해서 실제로 큰 사고 날 뻔했는데 막은 그런 사례가 있어가지고.
그 기사 하나로 진짜 여러 생명을 살린 거다 보니까 그래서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그 기사를 읽으면서 어, 나도 이런 기사를 쓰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
그래서 사회부에 가고 싶습니다.
어필 한번 해주세요.
저 <laughs> 잠시만요. 어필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희준 기자 뭐라 했었죠?
부장님, 저 정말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저런 평범한 말만 안 하면 돼요.
일단 패스하시죠.
어, 일단 패스.
저도 일단은 사회부를 먼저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 명 다 갈 수는 없을 건데 다 가긴 힘들 거야 아마.
네.
그 손 앞으로 내미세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사회부 지금 지금 정해진 거 아니에요?
지금 정해진
같이 취재를 나가면서 좀 유난히 좀 잘 챙겨줬던 선배.
저는 사회부에서 함께 동행 취재를 많이 했던 김태영 선배, 태영 선배께서는 현장에 갔을 때 제가 어떤 사안을 바라보면 조금 다각도로 생각할 수 있게끔 아이디어를 던져주시고, 또 어떤 취재를 할 때 어떤 현장에 가야 어떤 아, <laughs> 이걸 <laughs> 또 그리고 쉬는 날에도 저한테 해야 할 일들을 계속 던져주시는데 네.
아 잠깐만.
<laughs> 기자로서 정말 책임감이 강하신 선배라고 느꼈고 저도 그걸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쉬는 날에도 해야.
선배, 저랑 같이 시상식 아, 아 잠깐 <laughs> 저랑 같이 상도 받고 같이 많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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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태영 선배 사랑합니다.
혹시 입사 시험 후기.
되게 어려운 질문을 하나도 안 하시고 뭐랄까 약간 유퀴즈 나간 것처럼 되게 편하게 그냥 인터뷰하는 느낌으로 안 떨려고 전날에 뭘 했었냐면 경남신문 들어가서 면접에 들어올 법한 분들 있잖아요. 검색하면 사진이 나오거든요. <laughs> 그거를 보면서 제가 준비한 대답을 말하는 연습을.
그럼 누구랑 가장 많은 대화를 나눴어요?
어, 저는 이상권 편집국장님과 그리고 실제로 편집국장님이 계속 저를 보고 계셔서 오히려 더 되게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하은 기자랑 비슷하게 어려운 질문은 없이 방송이나 다른 매체가 아니라 왜 하필이면 신문이냐라는 질문을 좀 다른 언어로 둘러서 많은 면접관님들께서 계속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계속 끝까지 신문이 너무 좋다고 계속 어필을 하다가 신문 배달하는 수레도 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대답을 했어가지고.
저는 여기서 꼬리 질문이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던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동료들과의 트러블이 있을 때 어떻게 할 건지.
그런 상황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까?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이게 좀 한, 한 분씩 이것도 하면 돼요.
나는 들어오기 전에 한 명만 뽑아도 되니까 나는 들어와야지 이런 마음으로 동기의 중요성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그런 어리석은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들어보니까 두 분이 없었으면 어땠을지 존재해줘서 감사합니다.
저도 동기들에게 마음을 많이 기대고 있지만 동기들도 힘든 일이 있을 때 저한테 마음을 많이 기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건강하게 다 같이 취재하자고 하려고 했는데 두 분 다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는 분들이셔가지고 <laughs> 저도 앞으로는 운동을 열심히 해서 두 분의 체력을 따라갈 수 있도록 다 같이 건강하게 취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삼 기 어서오삼.
오십삼 기 어서오삼.
마무리. 오케이.